안녕하십니까. 사월 이십삼일 수요일 희한수산입니다. 오늘 자망 열한 척 구백삼십오 상자 입항 접수되었습니다. 어종은 엄청 다양하네요. 통치, 준치, 썩어도 준치, 빡대, 가자미, 백조기, 통치, 이쪽도 마리갈치 조금 보이고요. 갈치가 많지는 않습니다. 고등어도 좀 있고, 고시삼치 구워 먹기 딱 좋은 사이즈.
저 정도 이제 한 오십 센티미터, 육십 센티미터 되는 것들 후라이팬 하나 안 들어가잖아요. 절반 정도 딱 자르거나 세, 세 토막 내 가지고 넣어 두셨다가 드시면 맛있죠. 이제 고등어나 예를, 예를 들어서 이제 구워 먹기 좋은 생선들이 있잖아요. 간을 해가지고 넣지 마시고 미리 드실 거는 이제 보통 냉장에다 해동을 많이 하시잖아요. 다 해동되면 그때 소금 간 해가지고 두어 시간 간질했다가 드시면 더 맛있습니다. 미리미리 해놓으면 사실 그 뭐라 하더라, 약간 쩐, 쩐다고 그래요. 조금 덜 맛있어요. 그때 그때 소금 간 해서 드시면 좋습니다. 썩어도 준치. 오른쪽에는 제 마리갈치 조금 있고, 통치, 통치 이십오 미, 이십 미 작은 것들 자랭이 좀 있고요. 부세 조금씩 있고, 와, 이건 부세구나. 조기 대용으로도 괜찮습니다. 열 개씩이나 되네. 많네요. 준치하고 고등어, 소고 중고, 대구 한 상자 있고, 통치. 이쪽은 조기 조금 있네요. 소량. 여기도 준치, 준치가 꽤나 많이 나왔습니다. 그냥 준치도 이제 띄엄띄엄 나오는 고기니까 이런 것들도 이제 손질을 해서 냉동해가지고 식당들에서는 많이 씁니다. 여기도 준치. 여기는 양 많은 거, 속, 속엔 좀 잘고, 오른쪽에는 몇 마리 몇 마리 이렇게 들어가는 거. 병어입니다. 이제 병어만 잡으러 다니는 배들이 나왔어요. 덕자 사이즈 큰 거를 임의로 뺐네요. 하나씩 안 하고. 담기 나름이에요. 이십 미 한 상자면 가에 이렇게 두 마리, 네 마리 정도 크고, 이쪽은 조금 더 잡니다. 크기, 크기 차이가 있어요. 이렇게 보시면 몸통이 다 보이는 놈들은 크고, 병어가 많이 나오면 어떤 어종이든 한 어종이 많이 나오면 크기 차이가 좀 덜하고, 나오는 양이 좀 적으면 들쑥날쑥합니다. 크기가. 이번에는 양을 좀 많이 잡아왔네요. 삼십 미. 저쪽 라인까지 이십 미, 삼십 미, 이쪽에 사십 미, 삼 단. 삼 단도 사이즈가 좋을 때는 육십 마리가 안 되고, 씨알이 좀 작으면 육십 마리가 좀 넘어가고, 보통 그래요. 한 줄에 뭐 열여덟 마리, 열아홉 마리 될 때도 있고, 스물한 마리, 스물두 마리 이렇게 될 때도 있습니다.
갈치가 좀 많이 나와줘야 되는데 갈치가 많이 안 나오네요. 재작년에는 많이 나왔었습니다. 엄청나게 나왔었습니다. 작년에는 좀 덜했고요. 조기 갈치가 좀 많이 나와야 되는데 인기는 있는데 나오는 양이 적으니 단가가 좀 아무래도 좀 있는 편이었습니다. 이런 것들이 하나짜리 괜찮은데 딱 저 정도 사이즈를 다들 선호하시거든요, 사람들이. 이제 두 물쯤 이제 슬슬 나가서 주 후반이나 안강망배들은 이제 들어오겠네요. 자, 판장 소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침은 살짝 썰렁해요. 낮에는 이십 도로 훌쩍 넘어가고 감기 조심하십시오. 기온차가 심해요. 자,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